안녕하세요. 구글맵 리뷰어입니다. 이번에는 경주의 파노라마 오션뷰 풀빌라 평점 4.5점의 아나톨리아 풀빌라를 리뷰해드리겠습니다. 지난번 포항의 오션 나비드 풀빌라와 마찬가지로 3월 말 가성비 좋은 풀빌라를 찾다가 발견한 곳이에요. 저희는 금토 숙박으로 갔다 왔고요. 네이버로 커플 패키지로 예약을 했습니다. 미온수와 그릴 포함해서 금액은 25만 9천원이었는데 네이버 포인트 차감해서 23만원대로 다녀올 수 있었어요. 앞서 갔던 포항의 풀빌라와 마찬가지로 체크인은 3시, 체크아웃은 11시였고요. 체크인 시간에 맞춰서 미온수 물을 받아주시기 때문에 수영장 최대한 즐기시려면 체크인 시간에 꼭 맞춰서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체크인 하실 때 사장님이 한번 쭉 설명해 주시긴 하지만 사장님을 찍을 순 없으니까 제가 쭉 설명해 드릴게요. 저희 방은 1층이었고요. 들어가자마자 눈앞에 떡하니 수영장이 보이는데 이를 악물고 못 본 척하고 방부터 보겠습니다. 방은 크진 않아요. 그래도 침대 사이즈 매우 넉넉했고요. 포근하고 편안하니 아주 좋았습니다. 누워서 바로 볼 수 있는 TV가 걸려있고 그 옆에는 이렇게 작게 창문이 있는데요. 여기 방충망 치고 열어두면 밤에 파도 소리 들으면서 잘 수 있어서 진짜 잠이 솔솔 오는데 너무 좋았습니다. 자기 싫을 정도였어요. 그리고 아담하게 이렇게 부엌이 있는데요. 구조가 조금 특이합니다. 고기 굽기용 그릴은 이걸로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책상 아래쪽에 수납 공간이 있는데 전자레인지, 밥솥, 전기 포트 같은 게 있고 여기 숙소가 좋은 게 투숙에 필요한 건 정말 다 잘 갖춰 놓으셨다는 거예요. 튜브에 바람 넣을 수 있는 기계도 있고 냉장고를 열어보면 물이 있고 안쪽에 뭐가 또 있는데 여기 보시면 짜잔! 고기 구워 먹기에 딱 좋은 친구들이 준비되어 있었어요. 조리도구나 식기류도 어지간한 건 다 있었고요. 양념류도 소금, 후추, 설탕, 고춧가루, 오일, 식초, 간장, 심지어 참기름까지 정말 없는 게 없었어요. 냉장고에 있는 것도 그렇고 양념류들은 여행 오느라고 뭐 챙겨오기도 번거롭고 사기도 아깝잖아요. 그런데 이런 모든 게 다 준비되어 있어서 이 부분 진짜 대만족이었습니다. 그리고 싱크대 및 조리용 테이블, 하이라이트 2구짜리가 있고요. 그리고 그 위로 짜잔! 완전 세상 이쁜 싱크대 view입니다. 아니 싱크대 view가 이렇게 이쁠 수가 있어요? 살짝 그 싱크대 수전이 보여서 아쉽긴 하지만 진짜 이거 보면 볼수록 이게 너무 그림인 거 있죠. 그리고 수영장 바로 옆에 이렇게 여러 가지 물품들이 있었는데요. 수건 인심 아주 넉넉해서 좋았습니다. 조명이나 외출 혹은 퇴실하실 때는 여기서 다 하실 수 있어요. 자, 거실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대망의 수영장을 보셔야겠죠? 폴딩 도어를 열고 들어가 볼까요? 이게 진짜 이 가격대에 나올 수 있는 ocean view인가요? 끝없이 펼쳐지는 이 바다, 그리고 바다 중간중간에 암석과 해변가에서 하얗게 부서지는 파도, 시야에 가릴 거 없이 넓게 펼쳐진 바다 보고 있으면 힐링도 이런 힐링이 없었어요. 제가 ocean view 매니아라서 여기저기 많이 다니지만 어떻게 이렇게 이쁜 곳이 있나 싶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따뜻한 물로 채워져 있는 수영장, 물은 순환식이 아닌 새 물을 매번 갈아주신다고 합니다. 엄청 넓고 깊은 느낌이 아니라서 본격적으로 수영을 할 수 있을 정도는 아니지만 물놀이하고 놀기에는 충분한 사이즈였습니다. 편안한 썬베드도 있습니다. 네, 물놀이 하다 보면 배가 금방 고파지고 또 밥맛이 워낙 맛있어지죠? 사실 저녁 먹고 나서 좀 쉬고 싶었는데 이렇게 또 조명이 켜지니까 분위기 너무 좋지 않아요? 이 와중에 달빛에 비치는 바다, 와 진짜 여기 대박이에요. 이거 보고 어떻게 쉬겠어요? 그래서 정말 지쳐서 잠들 때까지 놀았습니다. 다음날 아침, 자 이제 이곳을 선택한 진짜 이유를 즐겨야겠죠? 문을 다 열어젖히면 경주 바다와 바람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오픈형 풀빌라가 됩니다. 아 진짜 제가 이것 때문에 여기 왔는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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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족도 대박이었습니다. 새소리, 파도 소리가 잔잔하게 들리는데 정말 이 햇살이 반짝반짝 빛나는 바다를 보고 있으면 그냥 이 시간이 멈췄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들 정도였어요. 파도 소리가 들리면서 물놀이하는 게 상상 이상으로 정말 좋더라고요. 저희가 갔을 때만 해도 조금 추웠을 때였는데 여름엔 정말 하루 종일 열어두고 놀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아, 영상 보니 또 가고 싶어지네요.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어요. 자, 이제 총평을 해보자면 오션뷰, 그것도 파노라마 오션뷰, 그것도 오픈형 풀빌라를 원하시는데 가성비까지 원하는 욕심쟁이다? 그럼 여기 말고 대안이 많지 않을 거예요. 물도 따뜻한데 시원한 바람이 사르르 얼굴을 스치고 지나가면서 파도 소리까지 들리니까 노천탕 같은 느낌까지 즐길 수 있었어요. 시각만 만족이 되다가 시각, 청각, 촉각까지 다 만족이 되니까 아 이건 정말 그 만족감이 극대화되는 그런 기분이었어요. 그리고 여기가 바로 근처에 풍력발전소까지 있을 정도로 바람이 엄청 센 곳이었어요. 거기에다가 돌이 있는 해안가다 보니까 아, 해안에서 바스라지고 돌에 부딪히는 그 파도 소리가 정말 이 숙소 머무는 내내 심신 안정이 되는 그 힐링 백색소음 그런 느낌이었어요.
이야.
그리고 하나 더! 숙소 앞에 짧게나마 테크 산책길이 있는데요. 여기로 내려가면은 바닷물에 발도 담글 수 있는 그런 해안이 바로 연결돼 있어서 가장 가까이 이 바다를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이었던 것 같아요. 꽤 근사했습니다. 이렇게 만족스러운 부분도 많았지만 그래도 아쉬운 부분도 있었으니 그 부분도 공유해 드릴게요. 일단은 풀빌라라서 수영장 크기가 크면 클수록 좋잖아요. 근데 크기 부분에서는 살짝 아쉬웠다. 그리고 미온수가 있는 수영장하고 화장실이 붙어있다 보니까 화장실 습도가 꽤 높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보셨다시피 고기를 구워 먹을 경우에는 부엌과 침실이 붙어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냄새가 많이 배거나 그러진 않았지만 아무래도 기름도 튀고 냄새도 나고 하는 부분이 조금 아쉬웠어요. 마지막으로 여긴 경주 해안도로 따라 있다 보니까 가급적 대중교통보다는 차량을 이용하실 때 더 편한 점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슬슬 날씨가 더워지는 계절이 오고 있는데 이 영상이 만족스러운 풀빌라 선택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경주 파노라마 오션뷰 풀빌라 아나톨리아 풀빌라 리뷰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쉽고 편하게 구글맵 리뷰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안녕!